심혈관 질환 99%의 경고 신호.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막는 4가지 핵심 건강 지표. 안녕하세요. 궁금한 과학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건강 정보를 접하지만 심혈관 질환만큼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없습니다. 심장마비, 뇌졸중, 심부전은 전 세계 사망 원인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특히 사망의 약 85%가 심장마비와 뇌졸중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희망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을 겪은 사람들의 99% 이상이 발병 전에 이미 최소 한 가지 이상의 위험 요소를 이상적인 건강 수준보다 높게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이 질환이 불시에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거의 항상 경고 신호를 보낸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99%의 사람들에게서 발견된 4가지 주요 심혈관 위험 요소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4가지 주요 위험 요소 99%를 관통한 건강 지표. 이전의 일부 연구는 심장마비를 겪은 사람 중 전통적인 위험 요소가 없다고 보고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구는 달랐습니다. 연구진은 한국인 900만 명 이상과 미국인 약 7,000명의 데이터를 최대 20년 동안 추적하며 단순히 고혈압이나 당뇨병 진단 여부가 아니라 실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지속적으로 측정했습니다. 이 장기적인 데이터 분석 덕분에 우리는 질병 발병 훨씬 이전에 이미 위험 수준에 도달했던 4가지 요소를 명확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 고혈압. 4가지 위험 요소 중 단연코 가장 흔한 주범은 고혈압이었습니다. 참가자의 93% 이상이 발병 전에 혈압 수치가 이상적인 수준 120, 80 Hg 미만보다 높거나 이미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왜 혈압이 문제일까요? 혈압이 높다는 것은 우리 심장이 혈액을 밀어낼 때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이 너무 높다는 뜻입니다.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혈관 벽에 손상을 입히고 심장이 무리하게 일하게 만들어 심부전의 위험까지 높입니다. 문제는 고혈압은 대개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죠. 여러분의 혈압 수치는 얼마인가요? 잦은 측정을 통해 120, 80 Hg 미만을 유지하는 것이 심장 건강의 가장 기본적인 방패입니다.
2. 콜레스테롤 수치. 두 번째 위험 요소는 콜레스테롤입니다. 이 연구에서 총 콜레스테롤이 200 mgdl 이상이거나 치료 중인 경우가 위험 수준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지방 성분이지만 너무 많으면 동맥벽에 쌓여 죽상동맥 경화증을 유발합니다. 이 플라크가 혈관을 좁히고 딱딱하게 만들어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혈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밀도 지단백 LDL 콜레스테롤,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 불리는 수치를 낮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3. 공복 혈당 또는 당뇨병. 세 번째는 공복 혈당 수치입니다. 100 mgdl 이상이거나 당뇨병 진단을 받았거나 치료 중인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혈당 수치가 높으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이는 혈관 벽을 손상시켜 염증을 일으킵니다. 당뇨병 환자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것은 이 때문입니다. 다행히도 혈당은 식단 관리와 규칙적인 운동으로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4. 흡연. 마지막은 설명이 필요 없는 흡연입니다. 과거에 흡연했거나 현재 흡연 중인 모든 경우가 위험 요소에 포함됩니다. 담배에 포함된 수많은 독성 물질은 혈압을 올리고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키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악화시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금연은 심장 건강을 위한 가장 중요하고 확실한 첫걸음입니다. 예방이 곧 치료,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이 연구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심혈관 질환은 거의 예외 없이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며 조절 가능한 위험 요소를 관리하는 것만으로 대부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연구를 진행한 연구팀은 경미하게라도 수치가 상승했다면 예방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강력히 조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1. 정기적인 측정. 이 네 가지 수치를 단순한 검진 결과표의 숫자로 보지 마세요. 매년 또는 의사의 권고에 따라 더 자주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를 확인하고 기록하세요. 2. 생활 습관의 혁신. 건강한 식단, 가공식품과 트랜스 지방을 줄이고 채소, 과일, 통곡물 위주의 식단을 따르세요. 규칙적인 활동, 하루에 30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여 체중을 관리하고 혈압과 혈당을 낮추세요. 금연, 지금 당장 금연을 시작하세요. 주변의 간접 흡연 환경도 피해야 합니다. 3.
의료진과의 협력. 수치가 이상적인 수준을 넘어섰다면 의사와 상의하여 생활습관 개선과 함께 필요한 경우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심혈관 질환 발병 직전에 99%의 사람들이 어떤 경고 신호를 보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지식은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오늘 당장 가까운 병원을 찾아 이 네 가지 건강 지표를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노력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심장을 수호하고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